어, 제가 올라와서 하나의 예화를 들면은 항상 드라마나 티비 프로그램이나 영화를 소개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오늘 또 영화 하나를 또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기억의 밤이라는 영화입니다. 보신 분들도 있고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는 이제 그러한 영화인데요. 스포가 될 수도 있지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 기억의 밤이라는 곳에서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주인공은 진석이라는 이름을 가진 주인공이 등장하게 되고, 그에게는 사이가 좋은 부모님과 또 운동은 잘하지만 불의의 사고로 한쪽 다리를 절게 되는 형이 있습니다. 그러한 이렇게 내 가족이 너무나 사이좋게 지내고 있다가 어느 날 이제 새로운 집으로 이사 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사 가게 된 그 순간부터 모든 것이 조금 조금씩 바뀌게 되고 자기가 알고 있던 것이 거짓이, 거짓이 되는 그러한 것들을 보게 되는 거죠. 이사를 하고 어느 순간 좀 저녁에 잠시 물을 마시려고 밖을 창문을 봤는데 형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형이 원래라면은 오른쪽 다리를 쩔뚝거려야 되는데 그 쩔뚝쩔뚝거리다가 멀리서는 두 발로 이제 멀쩡히 걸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자고 일어났더니 형은 또 다시 쩔뚝거리게 되고, 또 이런 일들이 반복되다가 의심이 가득하다가 몰래 이제 부모님의 어머니의 전화 통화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런데 자신을 죽이겠다라는 그러한 말을 듣게 되는 거죠. 그것을 엿듣다가 들키게 되어서 경찰서로 도망가게 됩니다. 그런데 경찰서에 가자마자 자신이 알고 있던 모든 것들이 부정당하게 됩니다. 자기가 살고 있던 해는 이천칠 년도라면 그때 경찰서의 달력은 이천십칠 년도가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자신의 부모님인 줄 알았던 그 분들은 부모님이 아니었던 겁니다. 그리고 자신의 형도 그 자가 형이 아니었고 또 다른 사람이 형이었다라는 거죠. 그 순간에 주인공 이 진석이라는 사람은 모든 것이 자신이 알고 있던 게 거짓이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누군가가 그들이 자신을 납치해서 무언가를 알기 위해 최면을 걸고 약을 먹이면서 환각을 보게 하고 잘못 알게 했던 거죠. 이렇게 자신이 십 년 동안 알고 있고 믿고 있던 그 모든 것들이 부정당하고 있을 때 그 주인공은 엄청나게 혼란스러워하고 허탈하며 나아갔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도 동일하게 이러한 일들이 진행이 됩니다. 물론 다른 배경이고 다른 상황이긴 하지만 자신이 지금까지 해왔던 모든 일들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다, 자신이 맞다라고 생각했던 모든 것들이 부정되는 사건이 등장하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의 주인공인 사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사람의 모든 것을 부정하실 만큼 무엇을 가르쳐 주셨는지 오늘 함께 나누기를 원하며, 또한 우리가 우리가 이 길을 잘 가고 있는지, 혹여나 우리도 이와 같이 부정당하는 일을 경험하진 않는지 잘 체크해보고 올바른 길로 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는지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제 구 장 보기 전에 앞에 있는 팔 장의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 교회에는 많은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육 장부터 팔 장까지 전체 스토리를 보면 예루살렘에는 스데반이라는 그 일꾼이 순교를 하게 되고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루살렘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만 남게 되고 그리스도인들은 모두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모든 것이 멈추고 숨은 줄 알았지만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그 그리스도인들을 사용하셔서 말씀을 전하는 일들을 시작하기 시작합니다. 복음이 다른 곳으로 널리 퍼지게 되는 그러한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보게 됩니다. 특히 예루살렘 교회의 일꾼이었던 빌립을 통해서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하게 되는 놀라운 일까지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시련이 되고 위협이 될 수 있었던 것들이 오히려 성장하게 되는 그러한 계기가 됩니다. 이렇게만 보고 다음 장을 넘겼을 때는 우리는 한편으로는 기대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당시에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아, 사마리아 땅에도 복음이 전해지고 이 많은 이방 땅에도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보았을 때 드디어 우리가 풀리겠구나, 드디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욱더 부흥시키겠구나라는 그러한 마음이 있을 겁니다. 우리도 팔 장을 읽고 구 장으로 넘어가기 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예루살렘 교회가 더욱더 성장하겠고 그리스도인들에게 평화가 오고 더욱더 성장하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지지만 그거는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다시 그리스도인들에게 평화가 오는 듯 하였으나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또한 말씀은 우리에게, 또한 그들이 이 그리스도인들에게 다시 한 번 더 긴장감을 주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 말씀의 사도행전 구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말씀을 보면 스데반을 죽이고 그리스도인을 핍박하였던 사울이 이제 그리스도인들을 예루살렘에서 몰아낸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더욱더 여전히 위협과 살기를 가지고 그들을 더욱더 압박하고 죽이고자 하는 그러한 계획을 세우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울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그들을 찾아내 죽일 생각만 하고 있는 겁니다. 예루살렘 땅 안에 있든 그 밖에 있든 그 언저리에 있든 그들이 어디를 도망가더라도 내가 추격하여 그들을 잡아 핍박하겠구나. 그리고 모든 것을 없애겠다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중요한 것은 사울은 그리스도인들을 단순히 쫓아낼 생각 또한 죽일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예 그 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아예 없애버리려는 그러한 마음을 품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도를 알고 있는 모든 이들을 찾아낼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울은 그리스도인의 핵심인 그 핵심을 무너뜨리고 씨를 말리기 위해 그 도를 알고 있는 모든 자들, 또한 하나라도 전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잡아 죽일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실행하기 위해 대제사장에게 찾아가서 공문을 얻어 다메섹으로 향하는 그러한 길을 마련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남녀를 막론하고 잡고자 하였고 복음이 전해지는 모든 길들을 차단하고자 한 겁니다. 사울은 이것이 자신이 해야 하는 일이며 이것이 맞다라고 생각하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는 율법에 능한 자였고 많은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죽었다라는 것, 하나님께 버림을 받은 자이며 저주받은 자임을 그렇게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율법을 무너뜨리는 자가 자기가 받은 합당한 자임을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율법을 무너뜨리는 자고 율법을 해하는 자고 하나님의 명예를 실추시키는 그러한 자이기 때문에 십자가에 죽어도 마땅한 자다. 그리고 따라가는 자들도 마땅한 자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모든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저주를 받았다라고 했음에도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라고 했음에도 그의 도를, 복음을 여전히 전하고 있는 모습에 사울은 화가 난 것이고, 이 복음이 도대체 무엇이길래 이 사람들을 이렇게 만드는가 생각하여서 그 복음의 그 씨앗도 없애버리려고 한 겁니다. 그러니 이렇게 화가 나 있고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러한 사울에게는 그가 숨쉬는 그 모든 숨결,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독을, 독을 품은 자처럼 치명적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사울이 다메섹으로 간다고 하니 다메섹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큰 두려움과 위협과 걱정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한편으로 팔 장에서는 드디어 부흥이 일어나나 드디어 평화가 찾아오나라고 하지만 이러한 긴장감이 다시 한 번 더 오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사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복음의 씨앗을 말리는 것이 자신이 해야 하는 사명이며 그것이 맞다라고 믿고 있는 자였습니다. 복음은 반역을 하는 자들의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과 영광을 가리고 있는 것이다라고 믿고 있었다라는 거죠. 당시 유대인들 또한 율법을 믿는 그 모든 이들은 그 율법을 떠나는 자들이 율법을 떠나면 하나님에게 버림을 받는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려고 하고 율법대로 살아가려고 하고 더욱더 세부적인 것을 만들고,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세워지고 그러한 율법을 지키는 자들이 세워졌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 율법을 지켜야지만 이스라엘이 버림을 받지 않는다라고 믿고 있었던 자들인 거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그 모든 것을 바꾸고 온전히 예수님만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께 붙들림을 받는 길임을 알려줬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믿지 않았던 것. 그러다 보니 이 율법을 파기하려는 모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과 믿는 자들이 더욱더 화가 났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삼 절과 오 절 말씀을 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아멘. 사울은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끊으려고 그 도를, 그 도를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을 잡아가기 위해, 죽이기 위해 다메섹으로 향했습니다. 그러나 그때 오늘 본문과 같이 하늘에서 빛이 나타나서 사울을 둘러 비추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빛을 본 사울은 땅에 엎드려지게 되었고, 그때 사울은 그때 사울은 음성을 듣게 됩니다. 사울을 향해 이렇게 얘기하는 음성을 듣게 됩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이러한 음성을 들리게 되고 듣게 된 것입니다. 사울은 그 음성에 대답을 합니다. 주여 누구시니이까? 그리고 그 대한 답변으로 또 예수님께서는 답변을 하십니다. 너가 박해하는 예수라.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사울은 아마 이 음성을 듣고 놀랐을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자신의 모든 것들이 조금 조금씩 깨어지고 부정당하는 일이 이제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껏 자신은 하나님을 위해 살았다라고 생각하였고, 또한 자신이 생각하는 그 예수는 이미 저주받아 죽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부활 자체를 믿지 않았던 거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사울에게 빛으로 나타나셨고, 그 빛을 본 본인이 또 본인에게 하나님이시다, 또한 하나님의 아들이다, 부활한 자다라는 것을 보였기 때문에 사울은 지금까지 자신이 생각하고 믿었던 모든 것들이 무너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전에 사대방, 스데반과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전했던 그 모든 말들이 사실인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며 자신이 믿고 있던 모든 것들이 부정하게 되는 거죠. 당시 율법에서나 구약시대 때에 전해져 왔던 모든 말씀 중에 하나님께서는 빛으로 또한 불로 나타나신다라는 것을 들었을 것입니다. 사울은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빛으로 나타나신 이 예수라는 존재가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되었고 보게 된 것입니다. 결국에는 자신이 하나님을 위해 했다라는 것이 그 하나님이 예수다라고 말씀하시며 나를 박해하고 있다라는 것을 듣게 된 것인 거죠. 자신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을 위함이 아닌 오히려 그 모든 일을 방해하고 핍박하는 일이 되어버린 겁니다. 사울은 그 모든 사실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부터 알게 되었고 자신이 주장하고 생각하고 믿었던 모든 것들이 잘못되었다라는 것, 내가 하는 일, 내가 원하는 일이 하나님이 원하는 일이 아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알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신이 한 것은 하나님께 죄의 지음을, 죄라는 것을 그는 완전히 깨닫지는 못했겠지만 그때 당시에 그 말씀을 통해 또한 그 음성을 통해 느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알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죄악된 모습, 우리의 본 모습을 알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하면 우리의 모습은 온전히 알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빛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의 어둠을 들춰내시고 보게 하시고 더욱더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그 죄를 회개하게 만드신다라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간혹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죄가 없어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게 되고 믿게 됩니다. 맞는 말입니다. 죄가 없어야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죄 있는 자를 또한 만나 주신다라는 걸 우리는 기억하고 믿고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야지만 우리의 죄악된 모습, 우리의 잘못을 알 수 있게 되고 또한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 회개의 삶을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하는 우리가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이며 또 얼마나 큰 은혜를 받았는지를 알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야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해야지만, 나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해야지만 우리가 우리의 죄를 알게 되고 그분에게 받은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만나고 싶다 해서 만나는 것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의지를 가지고 우리를 만나 주셔야지만 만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울도 동일합니다. 예수님을 만나려고 다메섹으로 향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을 죽이고자 잡고자 하는 마음으로 나아갔지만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사울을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뜻을 가지고 그를 만나러 오셨고 또한 빛으로 그에게 나타나셔서 그의 죄악을 비추고 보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빛으로 나타나시고 그를 통해서 그가 엎드려져 있자 사울아 사울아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당시에 이렇게 이름을 두 번 외치는 것은 그 사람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지만, 그 사람을 알고 있어야지만 이름을 두 번 불렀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미 사울을 향해 그가 누구인지 어떠한 자인지 알고 있었고 사울 또한 예수님이 나를 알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꼈을 것입니다. 결국에는 예수님께서 그를 찾으셨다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그를 아시고 또한 자신이 작정하셨던 그때에, 계획하셨던 그때에 그를 찾아오시고 모든 것을 알려주시고자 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예수님께서는 찾아와 주시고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며 우리의 죄악을 보게 하시며 또한 우리가 어떠한 사명을 가지고 나아가야 될지를 알려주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예수님께서는 사울을 만나시고 또한 사울에게 이 뒤의 말씀을 통해서 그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고 또한 나아가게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깨닫고 사울은 그것을 사명을 붙들고 일평생 자신의 목숨까지 다하여 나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우리의 모든 은혜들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신앙을 위해, 우리의 믿음을 위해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찾아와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악을 보게 하시고 죄를 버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예수님께서 갑자기, 하나님께서 갑자기 우리에게 나타나시고 사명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때에 맞게 모든 것을 태초 전부터, 영원 전부터 준비하시고 계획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고 우리가 죄인임을 알게 하시고 믿음을 주시고 회개의 삶을 살아가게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한번 오고 가시는 것이 아니라 영원 전부터 우리와 함께 계셨고 또한 영원까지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한번 만났으니 끝이 아니라 매 순간 주님을 만나고자 힘쓰며 기도함으로 말씀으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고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고 있는지를 날마다 찾고 만나고자 힘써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영원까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길을 잘 가고 있는지 체크하기 위해서는 주님을 만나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초자연적인 현상을 봐야지만 우리가 회심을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나의 모든 자아가 깨지고 내가 주장하는 모든 것들이 무너지고 온전히 주님의 말씀이 세워지는 것이 바로 회개이며 회심이며 온전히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지는 것임을 알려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혹여나 내가 살아가면서 내가 믿고 있던 그 모든 신앙의 삶들이 무너졌다면 그 순간이 바로 하나님이 나의 삶을 찾아와 주셨고 나에게 말씀하셨던 그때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더욱더 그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세우는 것을 멈추지 않고 또한 그리스도인으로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려주시고 사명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동일하게 사울에게도 그리스도인이 어떠한 자이며 너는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고 있는 거죠. 본문 말씀 십 절, 구 절 뒤에 십 절부터 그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아나니아를 통해서 또 한 번 더 알려주시는 겁니다. 동일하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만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하실 것인지, 또 우리가 어떠한 자리로 세워져야 되는지를 알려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회 안에 생활을 하면서 내가 생각해왔던 것과 다른 일들을 하게 된다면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임을 깨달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다면 그 주어지는 일이 나에겐 짐이 되고 왜 이 일을 해야 되는지 모른다라는 것에 또한 화가 나고 짜증이 나게 되는 거죠. 결국 그러한 일들을 하게 되면 무엇이 됩니까? 교회가 무너지는 일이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가 박해하는 예수다, 핍박하는 예수다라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한 적이 전혀 없습니다. 예수님을 죽이지도 않았습니다. 그 도를 따르는 자들만 죽였을 뿐이죠. 그리스도인들을 해쳤을 뿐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나를 핍박하는 자다라고 합니다. 결국 이 그리스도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다라는 것을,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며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지금부터 바울에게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알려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만나지 못하고 우리의 주어진 일들을 내팽개치고 왜 해야 되는지 모르고 내가 하고 싶은 일, 내가 해야 되는 일, 내가 교회 안에서 이것이 맞다라고 하는 일들을 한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열심이다라는 겁니다. 신앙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나를 왜 핍박하고 박해하느냐?
결국에는 교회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고 내가 비록 하기는 싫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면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며 또 하나님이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진 자가 해야 되는 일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교회는 나의 몸이며 믿는 모든 이들이 나의 몸의 구성원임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도를 해치고 믿는 이들을 해하고 실족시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해하는 것이며 예수님을 실족시키는 그러한 것이다라는 겁니다. 결국 오늘 우리가 우리 원대로 행한다면, 우리가 우리 하고 싶은 것들을 한다면 결국은 우리의 공동체를 해치는 것이며 교회를 무너뜨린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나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또한 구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을 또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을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예수님을 만난 사울은 눈을 멀게 됩니다. 아무것도 보지 못하게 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갈 뿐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사흘 동안 보지 못하였고 먹지도 마시지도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신의 모든 것이 부정당하였고 그것을 알기 위해 사흘간 금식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금식을 했다라고는 하지 않지만 그는 의도적으로 먹지도 마시지도 않았다라는 겁니다. 지금 자신이 눈을 보지 못했던 것, 그리고 지금까지 알고 있던 모든 것들이 부정당하니 그는 먹는 것과 또한 마시는 것을 금하여 그 모든 것들을 생각하며 또한 때로는 기도하며 나아갔을 것입니다. 앞전에 빛과 보아, 자신이 보았던 빛과 음성을 또한 되새겼을 것입니다. 자신의 모든 것들이 부정당하고 무너지고 이제는 앞을 보지 못하는 그 상황에서 자신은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고 생각했지만 오히려 율법을 해하는 자가 되었다라는 것을 자신은 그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이제는 눈도 보지 못하게 되었고 두려움에 사로잡혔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자신의 주인이신 하나님만 바라보았다라고 사도 바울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주님을 위해 살았다라고 본인은 믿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정작 빛으로 오신 주님을 만났을 때 주여 누구시니까 라고 고백만 할 뿐이었습니다.
자신은 주님을 믿고 바르게 알고 있고 주님대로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갔다라고 하지만 정작 주님이 찾아오시자 주여 누구시니까? 라고 대답만 할 뿐이다라는 겁니다. 빛으로 오셔서 나를 잘 아시며 나의 이름을 두 번 부르시는 그 주님을 보았을 때 직감적으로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느꼈고 알았겠지만 어렴풋이 알았다라는 겁니다. 정확하게 알지 못하였고 결국 누구시니까? 라고 외칠 뿐이었다라는 겁니다. 자신의 모든 것이 부정당하였기 때문이죠. 결국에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모든 일들과 또 모든 은혜들을 보면서도 주님께 주여 누구시니까? 나에게 왜 이러한 일들을 주십니까? 라고 고백밖에 하지 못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아야 됩니다. 나의 신앙생활이, 나의 모습이 혹여 나를 위함이 아닌지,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있는 건 아닌지, 주님을 위한 일이다라고 생각하면서 나의 열심만 채우고 있진 않는지 우리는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을 되돌아볼 때 우리의 지식으로 우리의 삶으로 되돌아볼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온전히 주님 안에 거할 때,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의 모든 죄악이 들추어졌을 때 우리가 그것을 볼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뜻대로 한다라면 신앙생활이 아닌 열심이 될 뿐이고 그리스도를 해치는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창세전부터 또한 이 최후의 심판 때까지, 하나님의 나라에 설 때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고 하셨으니 우리는 날마다 주님을 찾고 말씀으로 기도함으로 주님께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일이 무엇이 있으며 또한 누가 주셨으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통해 또한 기도함을 통해 날마다 점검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더라도 주여 누구시니까? 라고 외치며 우리는 도로 질문만 할 뿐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말씀을 통해 기도함을 통해 주님을 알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교회의 지체들을 사랑하고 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울은 그리스도인들을 매우 싫어하였고 그들을 죽이고자 했습니다. 위협하려고 했습니다. 그것이 자신이 해야 하는 일이며 자신의 사명이라고 느꼈습니다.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주님을 만날 때 모든 것이 무너지게 되고 자기의 모든 자아가 부서져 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 자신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사명까지 얻게 되고 이제는 그 사명을 통해 목숨을 다하며 일평생 살아가는 그러한 전도자 바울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없다면 우리는 우리를 볼 수 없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 나의 삶을 버릴 수 없게 된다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그분과의 깊은 만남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주님과 깊은 관계의 삶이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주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위해 살아갈 때 교회가 살게 되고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지게 되며 나의 뜻, 나의 자아가 살아나면 그리스도의 몸은 핍박받게 되고 교회는 죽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날마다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몸을 살리며 주님을 안다고 고백하며 증언하는 우리 사랑하는 승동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이렇게 저희의 발걸음을 인도하셔서 삼일밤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의 신앙생활이 혹여 우리의 열심이진 않았는지 되돌아보게 하시며 온전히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하나님을 위해 귀히 쓰임 받을 수 있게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떠한 분이신지 우리에게 알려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를 살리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우리의 자아를 버리고 우리의 삶을 버리고 온전히 주님의 뜻과 주님의 마음으로 세워지는 그러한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발걸음과 함께하여 주시며 우리가 어딜 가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